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백십 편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영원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시편 백십 편은 신약시대의 주를 예배하는 자들의 환상에 대한 예언입니다. 오늘은 영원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신약시대의, 신약시대의 복음 전파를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일어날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도행전에서 승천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지상 대명령을 이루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명령입니다. 또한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일이, 헌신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들은 신약교회를 통하여 형성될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이 일어남을 말한 것입니다. 거룩한 무리들이 일어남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거룩한 무리인 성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구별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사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거룩한 공동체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예수께서는 맹세로 변하지 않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되셨습니다. 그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이제 그를 믿고 나가는 자들은 더 이상 제사가 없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께서는 성소의 휘장을 찢으심으로 지성소가 더 이상 필요가 없게 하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제물을 드려 제사를 드렸지만 신약교회는 하나님께 산제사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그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이제 그 앞에 나갈 때 우리는 그의 보혈을 의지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가야 합니다. 또한 그가 이루신 구원의 역사를 온 열방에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가는 자들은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자들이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영원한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